여름철 에어컨 전기세 절약 방법. 에어컨을 처음 작동할 때는 희망 온도를 낮추고 강한 바람으로 튼다. 처음에는 강한 바람으로 틀어주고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 26도에서 28도 정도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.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틀어놓는다. 선풍기의 날개가 회전하면서 에어컨의 차가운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켜줘요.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오래 트는 게 낫다. 전기세를 아낀다고 10분 틀고 끄고 또 10분 틀고 끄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전력 소비량이 많아집니다. 직사광선 막아주기. 창문을 닫고 커튼 또는 블라인드로 직사광선까지 막아주면 실내 온도를 2, 3도가량 낮출 수 있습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확인한다. 1등급 제품은 5등급 제품에 비해서 약 30%에서 40% 정도 에너지 절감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에어컨 필터는 깨끗하게 청소해서 관리한다. 먼지만 잘 제거해줘도 냉방 효과가 훨씬 상승한답니다. 실외기 주변을 깨끗하게 해준다. 주변이 더러우면 열기 배출이 어려워져서 냉방 효율이 떨어집니다. 실외기에 차광막을 설치해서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하면 전기세를 아낄 수 있어요.